일단 신발을 먼저 닦고, 이거를 잘 닦아야 된다 그러던데 이거를 잘 안 닦으면 실패한다 그러.
뭐 용액이 있어?
아세톤.
아, 그래야 이제 잘 붙으니까.
그렇대요.
깔끔하게.
형은 역시 다 하네.
그렇지.
이제 마스킹 해보자. 재밌어요. 마스킹 테이프로 제가 원하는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덮어줘.
어허.
테이핑을 하고 담가야 돼.
그렇지.
마스킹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거기는 안 붙게.
깔끔하게.
할 부분이랑 안 할 부분이랑 하겠다.
아, 손재주가 있네.
근데 할 때 깔끔하게 해야지.
Let's go!
뭐 하는 거야?
이게 몇 도야?
아, 이게 온도가 있어?
물 온도를 잘 또 맞춰야 되더라고. 그러면 식을 걸 감안해서 25도. 이럴 때 이거 써야 돼.
왜?
집중이 잘 돼요, 안경 쓰면.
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.
이건 뭐야?
필름을 신발에 붙게끔 녹여주는.
아,
아, 그래. 뭐가 이렇게 과정이 있었구나.
그러니까 쉽지 않네.
그니까.
아, 약간 애매하네.
그러네.
생각보다 손 많이 간다, 이거.
뭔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와, 뜯는다. 되돌릴 수 없어. 조심, 조심, 조심.
어, 뭐야?
왜?
잠깐, 길이가 조금.
사이즈가 좀 애매한데?
아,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몰라, 몰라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근데 일단 어쩔 수 없죠.
초조하게 보네.
궁금하다.
영상을 많이 찾아봐서 그래도 그렇게 어려울 거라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.